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자 순서입니다. 한 주의 시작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어, 첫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손실보상법이, 어, 화요일입니다. 오월 이십오일 입법 청문회가 국회에서 열리는데요. 이 입법 청문회는, 어, 요 화요일날, 그러니까 당일날 입법 청문회가 열림과 동시에 우리 여행업계에서도 요 국회 앞에서 어, 기자회견이랑, 어, 집회, 시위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걸 왜 이십오일 날 하냐? 그러니까 입법 청문회가 있는 날, 어, 압박을 좀 하겠다는 그런 의지로 보입니다. 자, 관련한 소식 오늘, 어, 첫 소식으로, 어, 지금부터 자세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죠. 이십오일 국회에서 손실보상법 관련 입법 청문회를 여는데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같은 날, 어, 열 시에 한국여행업협회 특별위원회를 주축으로 중소여행사 생존 비상대책협의회 등이 국회 정문 앞에 모여서 여행업종 손실보상법 소급 적용을 위한 기자회견 집회 엽니다. 자, 그동안 진통을 겪어왔죠. 어, 일단 여야 합의는 됐습니다. 손실보상법이요. 그래서 입법 청문회가 열리는 만큼 그동안 여행업종의 피해 내용과 그 다음에 여행업이 손실보상법의 그 소급 적용까지 왜 받아야 하는지 요 타당성 여부를 공론화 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번 기회가 어쩌면 우리 여행업종의 그 손실보상을, 어, 받기 위한, 어, 마지막 카드이자 절차로도 보입니다. 네, 이거가 지나가 버리면 이제, 어, 우리 여행업이 할 수 있는 건 사실 이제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 이 법, 법 안에서 모든 걸 해야 되는데, 어, 우리 여행업이, 어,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뭐 그냥 지원이 아니라, 어, 차별받지 않는 지원을 받으려면, 어, 그 절차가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입법 청문회가 뭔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떤 법률안이 입법되기 전에 사전에 어떤 그 공론화 절차를 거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그러니까 법률안의 심사를 위한 청문회가 바로 입법 청문회인데, 우리가 인사청문회 같은 거는 말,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입법 청문회는 잘 안 해요. 그냥 우리가 이런 일이 있으면 그냥 뭐 학계나 전문가들 모아놓고 공청회 수준 정도로 하죠. 근데 이 입법 청문회는 공청회랑은, 어, 진행 내용은 비슷하지만 그 격이 굉장히 다릅니다.
지난 이천 년의 국회법 개정 이후 지금까지 세 번 정도만 열렸을 정도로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요. 법률을 만들기 위해 통상 공청회를 통한 이해 당사자 간의 의견을 듣는 정도죠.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으로써 소상공인들이 피해가 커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입법 청문회를 통해서 행정부처 압박 카드로 사용하겠다는 게 국회 입장입니다. 지금 여야 합의됐죠, 국회. 근데 이 행정부랑 지금 서로 의견이 막 부딪히잖아. 소상공인이랑 여행업, 뭐 우리 협회에서 이쪽 편이고 정부 행정부처랑 지금 계속 의견이 엇갈리잖아. 그런데 이 공청회를 하게 되면 그동안 이제 사, 어, 해당 부처 관련해서 뭐 실무 담당자들이 와서 그냥 말로만 아 그거는 안 될 수밖에 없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청문회가 열리면 이게 달라져요. 그동안 어, 손실보상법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해왔는데 이 청문회를 하게 되면 구체적인 데이터 같은 걸 좀 요구를 할 수 있어요. 물론 배째라 어? 하고 데이터 안, 공개 안, 안 들고 올 수도 있긴 있지만 이게 이제 격이 다르죠. 우리 이제 인사청문회나 이런 때 보면은 막 자료들 막 이렇게 막 가지고 나오고 막 구체적으로 증거 내밀고 하잖아요. 그렇게, 그렇다시피 이 공청회랑 입법 청문회는 수-, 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 입법 타당성에 대해서 더 많이 알릴 수 있다는 점에서도 우리 여행업계의 또 다른 정부 압박 카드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실 뭐 뒷얘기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 관련한 국회의원들이, 어, 기존에 나왔던 행정부처에 기존에 나왔던 직급의 사람들 말고 수장들이 나와라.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나와도 계속 기존에 했던 말 똑같이 할 거면 청문회도 다 필요 없다. 막 이런 식으로 좀 격앙된 분위기도 사실 가긴 갔었어요. 근데 어쨌든, 어, 화요일 날 이십오일 날 입법 청문회가 열리기로 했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행업계에서는 입법 청문회 참고인 자격으로 이장한 아이엔지 투어, 또 우리여행협동조합에서 또 소속돼서 또 이렇게 뛰고 계시죠. 이장한 아이엔지 투어 대표가 참석합니다. 그래서 여행업의 경우 이제 전 세계 팬데믹 상황이 종료되지 않는 한 우리나라만 좋아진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모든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이 다 좋아져야 되기 때문에, 어, 정상 회복은 사실상 불가능한 업종으로 타 업종보다 우선 지원이 절실하다는 내용의 입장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어, 지난 이십일일 중소여행사 생존 비상대책위원회 비대협이, 어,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 그 다음에 국민의힘 이달곤 의원, 문체부 간사거든요. 만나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어, 손실보상법 소급 적용, 그 다음에 관광진흥개발기금, 어, 중에서 이제 출국세 징수하잖아요. 요거를 여행사에게 몫으로 좀 지원해 달라는 그런 요구사항들을 좀 전했는데, 어, 이제 참석한 의원들이 국회 상임위원회에서도 더 살펴보면서 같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 이제 말은 그렇다 치고, 이번에 겪으면서 어, 관광진흥개발기금에 대한 걸 이제 걷잖아요. 그 나라에서 국민들 내는 그걸로 대신해서 그거에 대한 일정 부분 여행사 몫으로 좀 달라는 그 소리가 지금 나왔는데, 계속해서 이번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시위하면서 계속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어쩌면 요게 가장 현실 가능성은 높아 보일 수도 있어요. 이번에 지금 어, 전체적인 관광진흥법 관련해서 손을 보기 위해서 지금 관련 용역, 어, 이제가 그 연구 용역을 지금 공모를 하고 있는 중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업자가 지정이 돼서 그런 것들 내용이 포함이 된다면 바로는 아니겠지만, 어, 그런 전반적인 관광진흥법을 좀 손 보면서 이 부분도 어느 정도 조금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사실 좀 매우 높아지고, 어, 가능성도, 어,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가능성 정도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인터파크 투어가, 어, 또 펀딩을 또 한번 합니다. 어, 여행 상품, 그러니까 해외여행 단거리 노선 전세기를 좀 띄우기 위해서 내년도 설 연휴 때, 어, 관련한 그 전세기 띄우기 위해서 펀딩을 진행하는데, 요 인터파크 투어의 크라우드 펀딩은, 어, 그 펀딩 플랫폼 아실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와디즈 요거 통해서 아시아나항공 이용하고요. 괌, 대만, 싱가포르, 푸꾸옥 요 다 주요한 단거리 정도 노선 전세기 펀딩 진행합니다. 어, 펀딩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크라우드 펀딩은 소비자가 구매를 원하는 상품에 펀딩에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상품 모집 인원을 달성하면 최종 결제 후에 해당 상품을 이용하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말이 좋아 펀딩이지, 이것도 고객이, 어, 돈 내고 여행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laughs> 자, 설 연휴 기간에 공식적으로 해외 출국이 가능할 경우인 양국 간 자가격리 해제 시 이용 가능한 왕복 직항 항공권이고요. 가격은 노선별로 좀 다릅니다. 칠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 중반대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가격리 미해제 시에는 국내에 사에서 오 성급 호텔 숙박권으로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펀딩금 또 백 퍼센트 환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선택하면 되고요. 자가격리 미해제 시 이용 가능한 호텔은 신라호텔 서울, 그랜드 하얏트 인천, 파라다이스 호텔 부산, 롯데리조트 부여, 엘도라도 리조트 등으로 굉장히 좋은, 네, 호텔이라고 할 수 있죠. 펀딩은 와디즈 공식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 통해서 오월 이십일일 이미 오픈했습니다. 유월 중으로 종료됩니다. 모집 인원 달성 시 펀딩 종료 후 사 일간 매일 다섯 시마다 고객이 등록한 카드로 자동 결제가 되게 됩니다. 어, 우리 혹시 방송 들으시는 우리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도 어, 사실, 어, 똑같은 그 상품이긴 한데 좀 조건은 여러 가지 좋아요. 그래서, 어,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한국관광공사에서 공지하고 있는 global tourism 뉴스입니다. 몇 개 좀 뽑아봤습니다. 아랍에미리트와 몰디브가 트래블 버블을 계획하고 있다네요. 자, 어, 예방접종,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맞은 여행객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어, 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날짜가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유월 초까지 계획이 좀 완성될 거라고 보이고요. 어, 더블유에이치오가 승인한 백신 이 회분 복용한, 아, 접종한 방문객이라면 피씨알 검사 결과 보여주지 않고 양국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예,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두바이, 아랍에미레이트의 두바이 소식인데, 어, 올해 오백오십만 명 이상의 해외 관광객을 목표로 했습니다. 목표가 있으면 계획이 나오겠죠. 목표가 있다는 건 좋은 일이고, 어, 유치를 위해서 유럽, 아프리카 독립국가연합 씨아이에스죠. 요 신규 시장 여행이 제한된 주요 관광지에서 관광객의 손실을 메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나라 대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홍보를 하겠다는 얘기지. 예. 이 전통적으로요, 두바이 관광시장에 제일 큰 게 인도래요, 인도. 근데 인도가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래서, 어, 안 좋은데, 그, 그래서 인도를 조금 집중하기는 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유럽, 아프리카, 그 독립국가연합 요쪽 신규 시장 방문객 좀 개발하고, 이렇게 좀, 어, 모자란 수치를 좀 메꾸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음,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 원래 지난해 열릴 예정이었죠. 그 두바이 엑스포. 요게 이제 올해 시월부터 내년 삼월까지로 일단 예정이 돼 있는데, 요게 현 추세를 보면은 잘 관리되면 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여행 상품 파시는 분들, 특히 두바이 쪽, 두바이 엑스포 올해 시월부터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싱가포르와 홍콩, 홍콩 싱가포르가 트래블 버블을 지금 계속 하려다가 계속 연기되다가 이번에 되나 싶었는데 이번에 또 연기가 됩니다. 어, 싱가포르 내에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로 인해서 양국 간 트래블 버블 시행 가능 기준에 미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초 오월 이십육일부터 예정이었던 양국 간의 트래블 버블 연기가 잠정, 어, 연결, 연기됐습니다. 예, 안타깝습니다. 예. 자, 그다음 베트남 소식이 있어요. 베트남이 이제 그 격리 기간을 늘렸죠. 늘리면서 우리 고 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우리 교민들 피해가 있어서 우리 한국 대사관과 경제단체들이 베트남 당국에 좀 지침 완화를 좀 해달라고, 지금 현재 삼 주 시설 격리인데 일주일 정도로 좀 완화해달라고, 어, 좀 공문을 좀 보냈답니다. 근데 예, 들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비슷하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들어주기는 쉽지 않겠죠. 예.
자, 어, 그 다음 소식. 음, 웰니스 관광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문체부에서 경상북도, 경상북도에서도 영주, 양, 영양, 영덕, 봉화, 울진 여기를 이천이십일 년 웰니스 관광 예비협력지구, 그러니까 클러스터라고도 하죠. 여기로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 최근에 그 국내 유튜브 채널과 빅데이터 분석해 보니까, 어, 이 치유 관광, 힐링 관광, 요 한 우리가 웰니스 관광이라고 하죠. 요게 굉장히 검색량이 굉장히 증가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그 여행 가시는 분들의 관심이 늘어남에 따라서 요거 예비 협력 지구를 새롭게 지정해서 여기에 이제 지원들이 좀 들어가겠죠. 지원. 또 지원했으면서 육성까지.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선정이 됐는데, 영주는 국립산림치유원을 중심으로 산림치유 자원과 최초의 한글 요리책 음식 디미방에서 전래된 치유 음식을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영양에서는 장계향 문화체험교육원 등 이색적인 관광 컨텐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풍기인삼 축제 등 지역의 대표 축제로 이렇게 좀 홍보하고 알리겠다고 합니다. 요거 선정되면 일억 원 포함해서 총 뭐 이억 원 정도, 어, 지원받는데요. 근데 정부에서 지원해요. 좀 더 많이 지원해 주지, 그죠? 이거 하다 보면 선정, 막상 선정은 됐는데 이억 원 지원 갖고는 아마 지원 받는 곳에서 흡족하게 만족할 만큼의 금액은 아닐 거라고 아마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런 게 키우려면 기본 오억 이상은 지원해 줘야 돼요. 그래야 뭐 좀 제대로 좀 해보지, 그죠? 아무튼 좀 많이 액수 많이 좀 지원해 주세요. 이런 것도 아끼고 여행사, 여행업체 지원도 아끼고, 그럼 도대체 남는 돈 갖고 뭐 하려고 그래? <laughs> 그죠? 예. 참고해서 혹시 들으시는 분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 태권도 진흥재단에서는 태권도원 중심의 새로운 관광상품인 태권스테이 운영과 관련해서 이천이십일 년 사업을 진행할 사업자를 공모합니다. 어, 참가 자격은 국내외 관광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나 유사 내용으로 정부, 지자체 등 유관 사업을 수행한 경력 있는 대한민국 기업, 단체, 뭐 개인 사업자 포함입니다. 요거고, 모객 대상 및 모객 방법에 따른 일반 여행업 등 필요 자격을 소지한 사업자, 이렇게 대상이고, 기간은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십일까지고요. 접수 방법은, 어, 이 나라 도움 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희 그 국고 보조금 통합관리 시스템이죠. 이 나라 도움 요 사이트. 저희 텍스트 뉴스 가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어, 태, 태권 스테이크 굉장히 아이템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사실 해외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갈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야? 태권도. 요즘엔 좀 바뀌었나? 비티에스인가? 근데 아무튼 태권도, 김치, 뭐 비티에스인데 김, 태권도도 절대 대한민국 하면 빠질 수 없는 키워드죠. 그죠? 관심 있는 여행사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타이완 관광청, 오래간만에 대만 관광청에서 어, 이벤트를 하나 해요. 오월 이십구일, 삼십, 요 이틀 동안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여의도 한강공원 로드쇼인데요. 방역 규정 때문에 실내 행사는 인원수 제한이 있고, 그래서 신청 인원에 한해서 참석이 가능하고, 동시에 실외, 그러니까 야외 행사도 하는데, 어, 행사 시간은 그 오후 한 시에서 세 시까지로 여의도 한강 마리나, 그러니까 여의도 한강공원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서 열리는데, 어, 현장에서 브이알 자전거 여행 체험존 실외입니다. 타이완 관광청, 어, 까오숑 캐릭터 포토존도 있고, 타이완 자전거 여행 유튜브 간담회 이런 것도 있는데, 어, 혹시 한강 가시게 되면, 어, 이거 알아두셨다가 아, 지금 열리고 있겠구나 해서 참여해서 오래간만에, 예, 오래간만에 여행 관련 단체에서 조직에서 여는 야외 행사, 어? 일반인 대상이긴 하지만 참여해서 다가오는 해외여행 현실화되고 있는데, 어, 미리 한번 기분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한 주도 저희 좋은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